안녕하세요. 사이버스쿨의 우프 선생이에요. 자, 중학교 과학 어, 시험 대비 특별과외. 자, 광합성 지난번에 지난 시간에 광합성제에 대해서 했고요. 기본 개념에 대해서. 이번엔 광합성의 실험. 실험 이게 이제 어, 탄산수소 나트륨 넣는 거하고 BTB 용액 넣고 실험하는 두 종류가 있죠. 시험에 이제 뭐 둘 중에 하나 항상 나오는데. 자, 먼저 탄산수소 나트륨 용액 넣는 것부터 해봅시다. 이거 탄산수소 나트륨은 나트륨이 엔에이고 수소가 H죠. 그 다음에 탄산이 씨오쓰리 이렇게 돼서 여기서 씨오 있지, 그지? 씨오하고 요 쓰리가 이제 투가 되면 이게 바로 이산화탄소죠. 이산화탄소. 어, 그래서 탄산수소 나트륨 용액 요거를 요 화학기호는 몰라도 관계없어요. 근데 이놈이 이 속에서 이산화탄소가 지금 나온다. 요거를 여러분은 기억해 둬야 되겠습니다. 자, 탄산수소 나트륨이 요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베이킹소다입니다. 하얀 거 있잖아, 베이킹소다. 자, 그럼 문제를 보자, 이제. 에이비씨 시험관에 탄산수소 나트륨 용액, 즉 물하고 이제 탄 거죠. 그걸 넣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에이비씨 여기에 이게 뭐라고, 이게 이름이 탄산 수소 나트륨 용액이다. 탄산수소 나트륨하고 이제 물하고 섞은 탄산수소 나트륨 용액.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탄산수소 나트륨 용액. 얘도 탄산수소 나트륨 용액. 자, 이거를 A, B, C에 넣었어. 근데 계속 문제 보면은 A에는 아무것도 넣지 않고 아무것도 안 넣고 놔뒀고, B에는 물풀을 넣고, 자, 물풀은 물속에서 자라나는 풀이죠. 이거 물풀입니다. 물풀. 물풀. 여기도 물풀이야. C도. 자, 물풀을 넣고, 자, 물풀만 넣었어. 그 다음 C에는 물풀을 넣은 후 시험관 전체를 은박지로 쌉니다. 자, 그러면 요건 시험관을 은박지로 싸자. 자, 은박지를 싸는 거를 요렇게 표시할게요. 시험관 전체를 은박지로 쌌다. 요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은박지로 이렇게 쌌다고 생각합시다. 이렇게. 자, 은박지로 쌌어. 그러니까 이제 속에 건 안 보이겠죠, 사실은. 이렇게 은박지로 전체를 감쌌다. 자, 속에는 안 보이지만 우리가 이렇게 해놓자. 그런 후에 A, B, C 시험관을 요 A하고 B하고 C 있잖아. 햇볕이 잘 비치는 곳에 한동안 두는 거야. 그러니까 햇빛이 이렇게 쨍쨍 비치는 곳에 햇빛이 쨍쨍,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그런 노래 있었죠? 우리 어릴 때 많이 불렀는데 뭐 여러분들은 나하고 세대가 틀리니까 모르겠어. 그런 노래 불렀는지 어쩌는지. 근데 여기 이제 태양이 이렇게 있죠. 자, 햇빛을 반짝반짝. 이거는 태양 에너지, 열 에너지를 공급한 거죠. 자, 에너지를 공급한 거야.
한동안 둔다. 자, 뭐 한 1시간도 좋고 두 시간도 좋고요. 여기서 어떤 일이 생기도록 놔두는 거죠. 그러니까 물풀이 뭔가 햇빛을 지금 받는 거죠. 그리고 요거 탄산수소 나트륨 용액 이 속에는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씨오투가 들어있다. 이산화탄소가 들어있어. 그래서 이 물 속에는 이산화탄소가 들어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물 속에 이산화탄소가 들어있다. 요것도 물 속에 이산화탄소가 들어있다. 자, 지난 시간에 광합성 할 때 했죠? 광합성. 자, 광합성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다? 그렇죠? 일단 재료가 된 이산화탄소가 있어야 되고요. 씨오투는 이산화탄소입니다. 여기에 물이 있어야 되고, 그렇죠? 물하고 결합하고 여기다 바로 빛 에너지. 요게 이제 햇빛이죠, 주로. 햇빛. 자연계에서는 전등빛이 없으니까 인공적으로 이제 뭐 불빛을 비춰주지 않은 이상은 없죠. 그래서 햇빛. 요놈이 뭐를 만든다고? 요놈이 바로 포도당을 만든다 그랬죠. 포도당. 그 다음 플러스, 그 다음에 이제 산소도 만들어내고, 이 산소를 우리가 이제 숨 쉴 때 쓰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신선하게 느끼는 거죠. 바로 요 과정이 광합성이죠. 씨오투, 물을 이용해서 햇빛을 받아가지고 우리가 먹고 사는 재료가 되는, 살아가는 재료가 되는 포도당을 만드는 거. 그 다음에 덤으로 산소까지 만들어서 우리한테 공급해 주니까 우리 동물들이 볼 때는 굉장히 좋은 일이죠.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한동안 놔둬. 그리고 나서 에이비씨 시험관에 석회수를 집어넣는다. 자, 석회수. 여기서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될 게 석회수 있잖아. 어? 석회수가 이산화탄소와 만나면, 자, 석회수가 이산화탄소와 만나면 뿌옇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석회수는 이산화탄소 검출할 때 많이 쓰는 거죠. 뿌옇게 된다. 이걸 여러분이 잘 기억해 둬야 되겠어요. 탄산칼슘이 만들어지는데, 뭐 만들어진 놈이 탄산칼슘인지 몰라도 좋아. 어쨌든 석회수, 그제? 석회수에다 이산화탄소를 집어넣으면 뿌옇게 돼. 이산화탄소와 석회수가 만나면 뿌옇게 된다. 그래서 석회수는 이산화탄소가 있냐 없냐 검출하는 겁니다. 자, 그럼 봅시다. 이 실험에 대한 아래 빈칸에 알맞는 말을 넣으세요. 그랬습니다. 자, 그럼 보자. 일 번부터 보자. 탄산수소 나트륨 용액을 넣은 것은 무엇을 공급하기 위함이다? 그렇죠. 이산화탄소. 화학교 이렇게 써도 관계없고요. 한글로 쓰는 게 더 좋겠죠. 화학교로 써도 관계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햇볕에 오래 두는 것은 무슨 작용을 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오래 두는 것은 물풀이, 물풀이 광합성 작용.
할 수 있도록 놔두는 거죠. 자, 석회수가 누구와 만나면 뿌옇게 된다? 그렇죠. 이산화탄소와 만나면 뿌옇게 된다. 요거는 상식으로 꼭 기억해둬야 돼요. 그 다음 A 시험관에 석회수를 넣으면 뿌옇게 된다. 자, A 시험관이 아까 중에 여기서 아무것도 안 넣은 거야. 자, 여기에는 이산화탄소가 들어있는 탄산수소 나트륨 용액이 들어있어요. 탄산수소 나트륨 용액이 들어있는데 이 속에 씨오투가 있어. 자, 근데 여기다가 석회수를 집어넣은 거야. 그럼 석회수하고 이산화탄소가 만났으니까 어떻게 돼? 뿌옇게 되겠지. 그래서 여기서 뿌옇게 된 거는 시험관 속에 누가 있기 때문이다? 그렇죠. 이산화탄소가 있기 때문이다. 이산화탄소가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는 이산화탄소가 그대로 있어. 없어질 일이 없잖아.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죠? 자, 오 번 봅시다. B 시험관에 석회수를 넣으면 색의 변화가, 즉 뿌옇게 되는 거나 이런 거. 색깔이 뿌옇게 되니까 맑은 게 이제 허여, 허여스름해지겠죠. 그런 변화가 있다 없다. 자, 어느 게 동그라미? 그렇죠. 변화가 없다. 무슨 뜻이냐? 뿌옇게 되지 않는다. 뿌옇게 되지 않음. 지금 여기 자, B 여기는 누가 있었냐? 물풀이 있었잖아. 물풀, 그죠? 어, 물풀. 자, 물풀이 있었고 여기 틀림없이 처음에 씨오투가 있었거든? 있었는데 여기다가 우리가 석회수를 넣었단 말이야. 석회수 넣었으면 씨오투하고 만나면 뿌옇게 돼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변화가 없어. 왜냐하면 이산화탄소가 없기 때문이야. 있으면은 변하겠죠. 그죠? 이산화탄소가 없기 때문이야. 그럼 얘 어디로 갔냐 이거야. 틀림없이 처음에 처음에 씨오투 있었죠. 탄산수소 나트륨 용액을 넣어줬기 때문에 있었는데 얘가 없어진 거야. 어디로 갔지? 물풀이 먹어버린 거죠. 자, 물풀이 광합성을 했는데 광합성 할 때 씨오투를 어떻게 한 거야? 사용해버린 거야. 사용함. 그래서 여기 씨오투가 광합성 할 때 물풀이 다 사용해버렸어. 그럼 이 속에는 이제 산소는 만들어졌겠죠. 그죠? 산소는 만들어졌겠지. 산소가 여기 생성돼 있을 거야, 아마. 근데 씨오투는 먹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석회수를 집어넣어봤자 색깔의 변화가 없더라. 그래서 우리가 실험에서는 요 물풀이 들어가는 비시험관에 석회수를 넣어도, 넣었거든. 광합성이 일어나도록 한참 놔둔 다음에 넣었더니 뿌옇게 변하질 않아. 이유는 그 속에 이산화탄소가 없어졌기 때문이다. 왜? 물풀이 이산화탄소를 광합성할 때 써버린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아, 얘가 광합성을 하느라고 썼구나 이렇게 알고 있지만 모르는 사람이 볼 때는 어, 씨오투가 물풀이 먹었나 보다. 그죠? 그러면 물풀이 어떤 작용을 할 때 씨오투를 사용했나 보다. 이렇게 짐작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육 번 계속 보자. B 시험관에 있던 이산화탄소는 물풀이 광합성할 때 사용되어 없어졌다. 그래서 얘가 B 시험관은 색깔의 변화가 뿌옇게 되지 않고 조용하고 원래 그대로입니다. 맑은 상태로. 자, C 시험관에 석회수를 넣으면 뿌옇게 된다. 이 C 시험관은 아까 어떤 거였냐 그러면 요거였죠. 여기다 물풀을 집어넣었어요. 그죠? 어, 물풀을 넣었어. 물풀을 넣었지만 여기를 전부 다 뭘로 둘러싸버렸죠? 은박지로 둘러싸버렸죠? 은박지. 자, 은박지를 싸게 되면 햇빛이 튕겨나가. 햇빛 차단이죠? 햇빛 차단. 그러니까 즉 열에너지가 차단된 거야. 그러면 씨오투하고 에이치투오 물이 만나도 여기에 열에너지가 있어야 되겠죠? 열에너지. 그래야지 광합성이 일어나는 거 아니야? 근데 이 열에너지가 없으면 광합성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라면을 찬물 속에 가만히 넣어두면 절대로 끓어갖고 저절로 라면이 되지 않죠. 불을 떼줘야지 라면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물에 그냥 생라면이 팅팅 붓는 것밖에 더 돼? 라면이 끓질 않잖아. 끓지 않으면 라면이 안 되죠. 마찬가지. 여기 열에너지, 햇빛 차단시켜버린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광합성이 일어나지 못한 거야. 광, 광합성이 일어나지 못했어. 그러니까 씨오투를 써먹지 않았으니까 여기는 씨오투가 그대로 있는 거죠. 자, 보자. 시험관 속에 물풀이 있었지만 뭐를 차단시켰기 때문에 햇볕, 햇빛 또는 열에너지도 좋습니다. 열에너지를 차단시켰기 때문에 뭐가 일어나지 못했다? 광합성이 일어나지 못했다. 그래서 이산화탄소를 소모하지 못한 거야. 그래서 이산화탄소는 그대로 있기 때문에 석회에서 반응하여 뿌옇게 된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 열 에너지가 광합성을 일으키는데 굉장히 중요하구나. 이런 사실을 또 알 수 있죠. C를 통해서. 그럼 팔 번 보자. 위 실험에서 알 수 있는 것은 광합성을 할 때는 누구와? 이산화탄소와 열 에너지, 그죠? 열 에너지 또는 햇빛, 햇빛도 좋습니다. 햇볕도 좋고요. 뭐 햇빛도 좋고. 그래서 꼭 햇빛이 아니래도 어떤 뭐 전등 같은 것도 뜨겁게 해갖고 그 빛을 해, 해 쪼여도 관계없어. 어쨌든 열 에너지, 아니 열 에너지, 빛 에너지, 빛 에너지. 음, 여기도 아까 열 에너지 그러면 안 되겠다. 빛 에너지, 빛.
자, 빛 에너지. 그래서 빛 에너지가 필요도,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다. 근데 이 실험에서는 주 목적이, 어, 이산화탄소가, 이산화탄소가 광합성에서 필요하다. 이게 이제 이 실험의 주 목적이지만 햇빛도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어. C 같은 경우 은박지로 싸니까 광합성이 안 일어났잖아. 그지? 자, 그 다음 구 번 봅시다. C 시험관의 은박지를 풀어버리고 햇볕이 잘 비치는 곳에 한동안 놓아두면 C 시험관 속의 산소는 어떻게 돼? 그렇죠. 감소 또는 소모되고, 자, 감소하고, 왜냐하면 은박지 풀어버리고 햇빛 잘 비치는데 놔두면 뭐가 일어나? 광합성이 일어나죠. 물풀이 들어있으니까. C 시험관은 물풀이 들어있어. 근데 은박지를 싼 건데 은박지를, 은박지를 풀어버리면 B하고 똑같아지는 거죠. 광합성이 일어나니까 이산화탄소는 감소하고 산소는 증가할 것이다. 왜냐하면 산소는 이거는 생성되는 거죠. 만들어지는 기체이기 때문에, 어, 시험관 속에 산소는 많아지겠죠. 자, 세 개의 시험관 A, B, C 속에서 산소량이 가장 많은 것은 B다. 그렇겠죠? 어, 왜냐하면 요 A가 있고요. B도 있고 C도 있는데 A, B, C. 이건 은박지로 감쌌기 때문에 여기는 아무것도 넣어둔 것도 없고, 그래서 여기서는 광합성이 일어나지 않았고 C도 광합성이 일어나지 않았죠. 은박지로 감쌌기 때문에. 유일하게 B에서만 광합성이 일어났죠. 자, 광합성이 일어나게 되면은 이산화탄소 요놈이 뭘 만들어? 산소, 물하고 합쳐져 갖고 이제 산소를 발생시키죠. 이산화탄소를 사용해서 포도당도 만들고 산소도 만들죠. 산소도 생성하니까 이 속에는 산소가 제일 많아진 건 다, 당연히 B가 되겠죠. 만들어졌으니까. 그래서 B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또 다른 실험인 우리가 BTB 용액 실험 한번 보자. 광합성 실험을 하는 아래 과정에 빈칸에 알맞는 말을 쓰세요 그랬어요. 자, 에이비씨 시험관에 BTB 용액을 넣고 빨대로 숨을 불어넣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렇게 이렇게 있다 그래봐. 그럼 요 속에다가 뭘 집어넣냐면 BTB 용액을 집어넣은 거야. 그 다음에 빨대를 이용해 가지고, 자, 빨대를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훅, 이제 사람이라 합시다. 생긴 게 좀 이상한데 입으로 훅 해갖고 이제 숨을 불어넣어, 숨. 자, 사람이 이렇게 있을 때, 자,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코로 호흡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몸으로 들어오는 거, 이거는 산소죠. 씨오, 아, 오투. 숨 쉴 때. 그 다음 우리가 훅 내는 거 있잖아. 내는 거. 자, 내는 거는 뭐야? 이게 이산화탄소죠. 이산화탄소. 씨오투.
내는 걸 우리가 날숨이라 그러죠? 날숨, 나가는 숨이다. 들어오는 건 들숨이라 하죠. 들숨, 들숨. 뭐 이거는 흡이죠. 흡. 호흡할 때 이건 호. 호 하면 나가는 거. 호, 호 나가는 거죠. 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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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 하면 들어오는 거고. 호, 흡, 호, 흡. 근데 우리는 들숨, 날숨이죠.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오는 건 산소, 나가는 이산화탄소. 그래서 빨대로 숨을 불어넣는다. 우리의 숨 불어넣는 게 이게 바로 뭐가 들어가는 거야? 이게 이산화탄소가 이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비티비 용액에서 이산화탄소를 집어넣는 겁니다. 집어넣는 겁니다. 그러면 숨을 불어넣으면 누구와 이산화탄소가 비티비 용액과 만나서 비티비 용액이 무슨 색으로 변한다? 자, 비티비 용액의 색깔 변화를 여러분이 기억해 둬야 되는데, 자, 비티비 용액이 산성이면은 황색이 됩니다. 노란색. 그 다음에 중성이면은 녹색이 됩니다. 녹색, 그린색. 그 다음에 염기성이 되면 파란 청색이 됩니다. 청색. 요거는 기본 지식으로 외우고 있어야 돼. 이거 절대로 가르쳐주지 않는다. 학교 시험 볼 때 이거 가르쳐주는 학교도 있지만 대부분 안 가르쳐주고 그냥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 외워야 돼. 이산화탄소라는 게 뭐냐면 씨오투인데 여기 이게 산소잖아, 산소. 그러니까 이산화탄소 있으면 산성이다 이렇게 생각해. 산성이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산성. 이산화탄소가 들어가면 산성이 되기 때문에 바로 황색. 그래서 비티비 용액이 무슨 색으로 변한다? 황색으로 변한다. 얘가 얼굴이 누렇게 뜬다는 얘기죠. 황색으로 변한다. 요거 외워야 된다. 자, 외울 게 나왔으니까 꼭 외워주세요. 자, 그 다음 계속 보자. 비티비 용액이 황색으로 변한 것은 누구 때문에? 그렇죠. 이산화탄소 때문에 용액이 산성으로 변했기 때문이다. 요 이산화탄소는 우리의 그 날숨 속에, 그죠? 나가는 우리 숨 속에 이산화탄소가 숨어 있기 때문에 이산화탄소. 그래서 우리 몸 밖으로 이산화탄소 훅 뱉어내는 거죠. 자, 비티비 용액이 중성이 되면 녹색이 되고요. 염기성이 되면 청색이 된다. 이건 외워야 돼. 외워야 돼. 어쩔 수 없다. 자, A 시험관에 아무것도 넣지 않았다. 그럼 A 시험관은 실험이 끝날 때까지 무슨 색을 유지한다? 자, A 시험관이 여기 있다 그럽시다. 자, A 시험관이야. 자, A 시험관에 비티비 용액을 넣었어. 거기다 이제 빨대로 숨까지 넣었어. 씨오투. 그러니까 이거는 황색이 돼 있는 상태죠. 지금 황색이. 자, 이 상태에서 저 위에 이제 다 이 상태에서 시험관에 어, 또 다른 아무것도, 여기다 이제 아무것도 넣지 않았다니까 비티비도 안 넣고 숨도 안 불어넣었다 이것처럼 보이는데, 저 일 번, 일 번에서, 일 번에서 에이비씨 시험관에 비티비 용액 넣고 빨대로 숨을 불어넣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어, 요 과정을 순서대로 지금 하는 거야. 과정이니까. 어, 그래서 이거는 이미 들어있고, 추가로 이렇게 하자. 추가로. 아무것도 넣지 않았다. 그러므로 A 시험관은 실험이 끝날 때까지 무슨 색을 유지한다? 그렇죠? 황색을 그대로 유지하게 되겠죠. 황색을 유지한다. 아무것도 뭐 들어간 게 없으니까 그냥 황색 상태로 그대로 있는 거야. 자, B 시험관에 물풀을 넣었다. 자, B 시험관 봅시다. 자, 요 B 시험관인데 여기는 이미 비티비 용액이 들어있고요. 거기다 씨오투가 들어있죠. 우리가 숨, 그죠? 숨, 숨을 불어넣기 때문에. 그래서 B, 씨오투가 들어있다는 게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얘가 바로 황색이니까 씨오투가 들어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 상태에서 뭘 집어넣는다고? 자, 물풀을 집어넣었어. 그럼 여기다 물풀을 집어넣었어요. 자, 물풀을 넣었다. 물풀 넣습니다. 이는 물풀이 어, 광합성을 하기 때문에 넣은 것이다. 자, 물풀이 광합성을 할 수 있도록, 광합성을 하기 때문에 물풀을 집어넣은 거야. 여기다 뭐 장난감을 집어넣은 것도 아니고 바둑알을 집어넣은 것도 아니고 동전 집어넣은 것도 아니고 왜 물풀을 넣었을까? 얘가 바로 광합성을 하기 때문에, 광합성 실험이기 때문에 물풀을 집어넣은 거죠. 이게 풀이니까 광합성을 하거든. 식물은, 그죠? 그 다음에 C 시험관에 물풀을 넣고, 자, 이번에는 C 시험관에요. 이거 앞에 했던 그 실험하고 거의 똑같은 거죠. 자, 여기는 이미 비티비 용액을 집어넣고 숨을 불어넣어서 이산화탄소 들어가 있죠. 그래서 얘가 지금 황색이 돼 있는 상태죠. 자, 여기다가 물풀을 집어넣은 거야, 지금. 자, 물풀 넣습니다. 물풀. 그러니까 물풀을 넣고 은박지 고가 아니고 은박지로 전체를 감싼다. 자, 이래 놓고는 이제 이걸 딱 막고요. 은박지를 싹 감싸버려. 자, 은박지. 햇빛이 못 들어가게 은박지로 싸버린 거죠. 은박지로 쌈. 이는 무엇을 차단하여, 치단이 아니고 차단. 요거 좀 이따 내가 다 고쳐서 올릴 거니까 거기는 다 고쳐져 있을 거예요. 이는 햇빛을 또는 뭐 빛에너지를 줬습니다. 햇빛을 차단하여 무엇을 못하게 하기 위함이다? 그렇죠. 광합성을 못하게. 광합성을 못하게 하기 위함이야. 그래서 은박지로 싼 이유는 햇빛을 차단해서 햇빛이 못 들어오게 막아버려가지고, 그렇죠? 광합성을 못하게 하기 위함이다.
자, 칠 번 봅시다. 에이비씨 세 개 시험관을 햇빛 잘 곳 한동안 놓아둔다. 자, A는 아무것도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B는 누가 있는 거야? B는 여기 물풀이 들어있는 거죠. 물풀. 그 다음에 C는, C는 여기 물풀이 들어있지만 은박지를 싸버린 거예요. 은박지. 플러스 은박지. 그러니까 광합성을 못하는 거죠. 그러면 요 세 개 상태에서는 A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광합성이 나발이고 없는 거고 B에서 광합성이 일어나죠. 자, 햇빛이 잘 드는 곳 한동, 한참 놓아둔다. 이는 광합성이 필요한 빛에너지를 주기 위함이다. 그렇죠? 빛에너지. 자, 한참 후에 A 시험관 속의 용액은 무슨 색을 띈다? 얘는, 자, 얘는 광합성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처음부터 황색이었고, 요거도 처음에 황색이야. 이 속의 것도 황색이고, 그러니까 황색을 그대로 띠고 있는 거죠. 한참 후에. 근데 시간이 가는 동안 B 시험관은, 자, 처음에 B 시험관은 황색이었다. 근데 이제 광합성이 일어나잖아. 물풀이 들어있기 때문에. 자, 물풀이 들어있어. 물풀. 그 물풀이 들어있어 광합성이 일어나면 녹색을 거쳐서, 자, 녹색이 되었다가 좀 더 놔두잖아. 그럼 여기서 청색까지 가버리는 거야. 청색이 된다. 자, 그 이유는 요거 지금 산성이죠? 요거 뭐야? 중성. 요거는 염기성이 되는 거지, 염기성. 그러니까 이 씨오투 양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건 씨오투 양이 그보다 좀 작아졌고 이 씨오투가 굉장히 작아진 겁니다. 씨오투 양이 아주 작아져갖고 전체적으로 염기성이 된 거야. 이 씨오투 어디로 갔을까? 요 물풀이 광합성 할 때 씨오투를 써먹은 거지. 비시험관의 용액이, 자, 녹색 또는 청색, 청색으로 변한 것은 비티비 용액이 염기성으로 된 것이다. 비시험관이 청색으로 변한 것은 누가 감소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이산화탄소량이 감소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면 이산화탄소가 감소한 이유는 물풀이 뭐 할 때? 그렇죠. 광합성을 할 때 사용했기 때문이다. 광합성이란 게 이산화탄소하고 물하고 합치고 여기다가 빛 에너지를 결합해서 여기 포도당 만들고, 그렇죠. 산소도 만들어내고 이런 거잖아요. 이 과정이. 그러니까 이걸 사용했으니까 이산화탄소가 줄어가는 거죠. 이산화탄소가 없으면 광합성이 일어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베이킹파우더 속에 들어있, 아니 비티비 속에 우리가 후 숨으로 불어넣었잖아. 그 우리 숨으로 불어넣은 이산화탄소 요 놈이 이제 광합성에 사용된 거죠.
자, 이제 은박지를 벗겨보면 C시험관 음악, 은박지를 쌌다 그랬잖아. C시험관의 용액은 황색을 띠고 있다. 이것은 C시험관 속에서 광합성이 일어나지 못했기 때문이다. C시험관 속에 물풀이 있었지만 광합성이 일어나지 못한 것은 광합성이 일어나지 못한 것은 이산화탄소는 있었지만 뭐가 없었어? 이산화탄소와 사실은 물도 있, 있은 거죠. 그죠? 용액이니까. 무슨 에너지? 이거 저, 저, 감싸버렸잖아. 저거, 저, 은박지로. 햇빛이 못 들어오게. 이거 빛 에너지가 없었기 때문이다. 햇빛을 차단시켜버렸죠. 햇빛을 차단시켜버렸어. 은박지가. 그래서 빛 에너지가 없으니까 광합성이 일어나지 못해버린 거야. 광합성이 일어나지 못하니까 이산화탄소를 소비하지 못했죠. 이걸 소모하지 못하니까 이산화탄소 양이 그대로니까 황색 상태로 그대로인 거야. 아무 변화가 없는 거죠. 처음 상태로 황색 상태로 그대로 있는 거야. 비티비 용액하고 이산화탄소가 만나게 되면 이산화탄소가 산성을 띠니까 그죠? 황색이 돼 있죠. 이산화탄소 양이 그대로 들어있는 거야. 황색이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죠. 자, 위 실험에서 광합성이 일어나려면 뭐가? 이산화탄소. 탄소와 빛 에너지가 필요함을 알 수 있다. 은박지 차단한 건 빛 에너지요. 물풀을 집어넣었더니 어, 이산화탄소 양이 현저히 줄어든 걸 보니까 아하, 요거는 물풀이 광합성할 때 이산화탄소를 먹었구나. 그렇죠? 근데 이산화탄소를 아무리 넣어줬어도 은박지로 차단시켜 놓은 상태에서 물풀이 광합성을 못해. 그러니까 빛 에너지도 차단시켜버리니까 이산화탄소가 있어봤자 광합성이 일어나지 않는구나. 그러니까 이산화탄소와 빛 에너지 두 개가 다 필요하구나. 물론 여기 물도 물론 있는 거야. 용액이니까. 근데 그 물은 이제 너무나 어, 흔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요소에서 뺀다 그랬죠. 좋습니다. 자, 요 두 실험 잘 봐주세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어, 좀 쉬었다가 어, 그 다음에 뒤에 문제도 또 해보도록 합시다. 수고했어요.